이 앞으로 나오세요. 노회장님 앞으로.
전병렬 전도사님, 구창 전도사님, 그리고 이상현 전도사님. 아니, 이쪽으로 보셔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강철민 전도사님, 김종표 전도사님. 자, 우리 노회장님을 다 보세요.
노회장님 가운데로 서주세요.
네, 전도사증을 수여하는 시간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글로벌 총회 미동문호회 고시 합격증, 직분 교회 전도사, 성명 전병렬, 생년월일 1963년 10월 3일생. 위 사람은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서 돈독한 신앙의 품행과 정규 신학대학의 학력을 소지하였으므로 본노의 엄격한 절차를 거친 후 전도사 고시 자격고시에 응시하여 합격하였으므로 본증서를 수여함. 주 2021년 11월 21일 노회장 양경욱 목사, 서기 김상욱 목사. 구창선 이하 동문, 이상현 이하 동문, 강철민 이하 동문, 김정옥 이하 동문.
박수.
잠깐만 계세요. 잠깐만. 사진 하나만. 노회장님 가운데. 예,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신학대학교 대학원을 이수하는 과정에 전도사 고시를 이렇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시에 합격해야 노회장으로부터 전도사 합격증을 받으면 우리 합동측 교단에서 어느 교회에 가든지 이 전도사로 인정을 받습니다. 이러한 귀한 전도사님, 신학교의 영광이고 노회에서 귀한 종을 배출하는 아름다운 사역입니다. 감사합니다.